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성경책을 준비해요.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리 뒹굴 저리 뒹굴 하고 싶을 때 그대로 멈춰라. 키득키득 꼼질꼼질 하고 싶을 때 그대로 멈춰라. 하나님 날 찾아오시는 시간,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 방해하는 것 깨끗이 버리고 온전한 예배 드려요. 이리 뒹굴 저리 뒹굴 하고 싶을 때 그대로 멈춰라. 키득키득 꼼질꼼질 하고 싶을 때 그대로 멈춰라. 하나님 날 찾아오시는 시간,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 방해하는 것 깨끗이 버리고 온전한 예배 드려요. 하나님 날 찾아오시는 시간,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 방해하는 것 깨끗이 버리고 온전한 예배 드려요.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사무엘하 7장 16절. 내 집과 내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내 왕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사무엘하 7장 16절 말씀.
우리 친구들 안녕. 자, 오늘도 우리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재밌는 말씀 같이 기도하고 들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오늘도 우리 친구들과 하나님 말씀 들을 거예요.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는 귀를 주세요. 마음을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친구들 제목부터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솔로몬 왕에게 지혜를 주셨어요. 하나님이 솔로몬 왕에게 지혜를 주신 이야기 오늘 말씀부터 읽어볼까요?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분별하게 하옵소서. 손가락 성경 열왕기상 3장 9절 말씀. 아멘. 자, 친구들, 엄마 아빠가 친구들에게 갖고 싶은 것이 뭐 있는지 말해봐. 이러면 친구들 뭐라고 대답할 거예요? 뭐라고 대답할 수 있죠. 근데 여기 있는 친구들을 보니까 난 귀여운 인형이 갖고 싶어요. 난 초콜릿 먹고 싶어요. 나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요. 나 사탕 먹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한 친구들도 있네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 속에서는 솔로몬이라는 사람이 나오거든. 이 사람이 꼭 갖고 싶은 게 있었대.
솔로몬은 뭘 갖고 싶었을까? 누구에게 갖고 싶은 걸 구했을까? 누구에게 달라 그랬을까? 우리 친구들은 엄마, 아빠, 뭐 이모 뭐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솔로몬은 어떻게 했을까? 성경 속으로 그 말씀 들으러 같이 가자. 아, 친구들, 다윗이 아버지 다윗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솔로몬 왕이 살고 있었어요. 다윗도 하나님을 사랑했는데 솔로몬도 하나님을 사랑했나 봐. 솔로몬이 기브온 산당이라는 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 제사를 드렸어. 그리고 아주 깜깜한 밤이 되었어. 솔로몬이 쿨쿨 잠을 자고 있을 때여서 쿵 하고 잠을 자고 있을 때였는데 갑자기 꿈에 솔로몬이 꿈꾸고 있었어. 잠을 자다가 그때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걸 들은 거야. 뭐라고 그랬냐면, 솔로몬아, 내가 무엇을 주기를 원하니 무엇이든지 구해라 솔로몬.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 꿈에서 들은 거야. 우와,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준다고 말씀하셨어. 친구들이라면 뭘 달라고 얘기할까? <laughs> 우리 친구들이 막 얘기하는 게 들리는 것 같아요. 솔로몬은 이렇게 대답했대. 하나님, 하나님이 저를 이스라엘 다스리는 왕으로 세우셨어요. 하지만 저는 어린아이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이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는, 이 나라를 잘 다스릴 수 있도록 저에게 듣는 마음을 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대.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잘 다스리고 싶었대요. 그래서 하나님께 지혜를 구했어요. 뭐를 구해요? 지혜를 구했어요. 하나님께 지혜를 구한 우리 솔로몬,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을까? 하나님은 겸손하게 이렇게 지혜를 구하는 솔로몬의 대답이 마음에 아주 쏙 드셨대. 그래서 솔로몬아, 네가 오래 산다거나 많은 재물을 달라거나 나에게 이렇게 부강한 나라를 달라거나 이렇게 한 게 하지 않고 지혜를 구하는 게 너무 보기 좋구나. 그것도 나를 위해 지혜를 구하다니. 그러면서 우리 하나님은 네가 구한 지혜를 너에게 주겠고 네가 구하지 않았던 많은 재물도 줄 거야. 그리고 너는 위대한 사람이 되게 내가 만들 거란다. 이렇게 하나님이 하신 거야. 잠에서 깬 솔로몬은 또 어떻게 깨요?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어요. 그리고 언약궤 앞에서, 조그맣한 기브온이었지만 지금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어. 언약궤 앞에서 번제와 감사제물을 드리고 아주 큰 잔치를 벌였어. 솔로몬과 신하들이 잔치를 함께 같이 벌이고 즐거워했어요. 자, 그런데 그때 두 명의 여자가 솔로몬을 찾아왔어. 두 명의 여자가. 왕이시여, 제 이야기를 좀 들어주세요. 여기 이 살아있는 아이가 누구의 아이인지 판결해 주세요. 한 여자가 말하는 거야. 나와 이 여자는 한 집에 살다가 비슷한 날에 아이를 낳았답니다. 두 여자가 사는 집에는 두 여자 외에 다른 사람이 없었나 봐. 그리고서 찾아온 이 여자가 그 다음 이야기를 하는 거야. 뭐라 그러냐면, 그런데요, 그 밤에 저 여자가 자기 아들 위에 누워서 아들을 죽였어요. 그러고 아이가 바뀌었어. 그리고 내가 잠든 사이에 살아있는 내 아들과 죽은 자기 아들을 바꿔놓았어요. 무슨 소리야? 살아있는 아이가 내 아이라고 서로 싸우기 시작하는 거야. 두 여자는 서로 살아있는 아이가 자신의 아기라고 막 싸우는 거예요. 이를 어쩐다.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이거 어떡해요. 네 거야 내 거야 이러고 싸우는데 솔로몬이 두 여자에게 말하는 거야. 서로 살아있는 아기가 자신의 아기라고 말하고 있구나. 여봐라, 칼을 가져와라. 친구들, 솔로몬이 지금 뭘 하려는 걸까요? 살아있는 아기를 반으로 나눠서 이 여자에게 반, 저 여자에게 반 주어라. 어떡해요? 살아있는 아기를 반반 잘라서 주래요. 친구들 어떡하지? 큰일 났다. 솔로몬의 명령을 듣고 아기의 진짜 엄마가 깜짝 놀란 거야. 너무 놀랐어. 안 돼요. 사랑하는 아기를 죽게 할 수는 없습니다. 왕이시여, 아기를 살려주십시오. 살아있는 아기를 저 여인한테 주세요. 괜찮습니다. 가짜 엄마가 말했어요. 흥, 무슨 소리야. 왕이시여, 아기를 반으로 나눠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두 여자의 말을 들은 솔로몬이 대답했어요. 아기를 나누지 말아달라고 부탁한 여자가 진짜 저 아이의 엄마다. 아기를 죽이지 말고 저 여자에게 주어라 라고 한 거예요. 야, 친구들, 세상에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솔로몬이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아기의 진짜 엄마를 찾은 거야. 그러더니 감사합니다. 아기 엄마는 소중한 아기를 만났고 솔로몬의 지혜로 판결을 본 이스라엘 백성들은 깜짝 놀랐어. 하나님이 정말 솔로몬 왕에게 지혜를 주셨구나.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솔로몬이 하나님께 뭘 구했지? 맞아. 지혜를 구했어. 그리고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구한 지혜를 주셨나요? 주셨지. 맞아. 지혜를 주셨어. 누구에게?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어요.
솔로몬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다스렸어. 친구들, 우리는 하나님은 우리가 지혜를 구할 때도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저의 지혜를 주세요. 이렇게 구하면 꾸짖지 않고 뭐 지혜가 필요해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 지혜를 주세요. 우리가 필요할 때 하나님 저 이게 필요해요 하고 기도하는 친구들에게는 하나님이 주세요. 친구들이 지혜를 구하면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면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예요. 자, 우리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거 우리 친구들이 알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잘 사용해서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선물을 많이 받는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했던 그것을 기뻐하시고 지혜를 더하시고 다른 것까지도 함께 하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아직은 어리고 작지만 기도할 때 그 기도에 응답해 주세요. 하나님 꼭 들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나요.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